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이비에스 수능특강, 자, 영어 영역의 자, 지문 독해. 자, 이번 시간에는요, 첫 번째 시간으로서요, 자, 글의 목적 파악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여러분 필기도구 준비되셨으면요, 자, 일 번 문제 독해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 번 문제 지문입니다. 첫 번째 문장 어떻게 시작하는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이렇게 되겠죠. 자, can leave the office or home to volunteer 라고 되어 있죠. 뭔 얘기죠? 자, can, 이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제 형식상으로는 이게 의문문의 형식은 아니고 앞에 지금 you라고 하는 그냥 주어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평서문인데, 선생님 평서문인데도 이렇게 의문문을 쓸 수 있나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구어체의 형태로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때문에 이건 지금 이제 구어체 형태로 문장이 작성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건 뭐 문법적으로 여러분이 뭐 생각을 하시고 뭐 고민하실 필요까지는 없는 형태예요. 그냥 아, 구어체로도 이렇게 쓸 수 있구나라고 하는 그냥 아, 이렇게 생긴 모양은 그냥 구어체로 쓸 수도 있구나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돼요. 가볍게 넘기시면 되는 거예요. 자, can leave the home office, 어, office or home. 자, 집을 떠날 수 없느냐라니 집이나 사무실을 떠날 수 없느냐? 뭐 하려고요? To volunteer. 즉 자원봉사하려고, 즉 자원봉사하려고 집이나 사무실을 벗어나기가 벗어날 수 없느냐라는 얘기겠죠. No problem. 걱정 마라. 그럼 집이나 사무실 밖에서 나, 나가서 이제 뭐냐 그 뭐 어쨌든 뭐 자원봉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자, like almost everything these days, there's also a way to volunteer and help others uh, help others out from the comfort of your living room, uh, living room couch or office chair. 라고 돼 있죠. 문장 은근히 긴데. 자, 여기까지 이제 먼저 끊어야 되겠죠. 이제 전치사구니까요. Like 뭐뭐처럼, 뭐처럼요. Almost everything these days. 오늘날에 거의 모든 것들과 뭐 거의 모든 것들과 마찬가지로 there's also a way, 방법이 또한 방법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뭐 할 방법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to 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수식해주는 케이스가 되겠죠. way to 부정사는 그냥 모든 경우에 뒤쪽에 있는 to 부정사가 뭐다? 앞에 있는 way를 수식하고 있는 형용사적 용법이다. 뭐 할 방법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뭐 할 방법이 있다? volunteer, 자원봉사할 방법이 있다. 자원봉사하고 뭐 할 방법이 있다? help others out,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방법이 있다는 얘기 되겠죠. 여기는 앞에 있는 to volunteer고 뒤쪽에 있는 help는 이제 병렬 구조로 연결된 to 부정사가 되겠죠. 근데 보통 병렬 구조로 연결된 to 부정사의 to는 뒤쪽에 연결된 to 같은 경우에는 보통 생략이 돼서 동사 원형만 남게 되겠죠. 다시 말하면 뭐라는 얘기 되겠죠? 즉, 집 밖이나 뭐냐 이 사무실 떠날 수 없어도 이제, 이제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원봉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자원봉사를 하고 다른 사람을 도와줄 방법이 있다는 얘기인데 뭐로부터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The comfort, 어떤 편안함으로부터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여러분 요것을 이 뭐뭐로부터라고 하는, 여러분 당연히 from의 의미를 뭐뭐로부터라고만 알고 계실 텐데 뭐뭐로부터라고 하는 의미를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텐데 그래서 그렇게 의미를 해석을 하면 좀 되게 좀 이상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from이라고 하는 말은 이 기본적으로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출처의 전치사다라고 하는 건 반드시 알아주셔야지만 돼요. 우리가 뭐뭐로부터라고 하는 말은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중학교 때 공부했던 이제 그 from 관련 이제 구조 중에 from A to B라고 하는 뭐 A부터 B까지라고 하는 뭐 좀 이따가 이제 또 나오긴 하지만요. 이제 그런 형태로서 이제 우리가 뭐뭐로부터라는 의미로 많이 알고 있는데 이 뭐뭐로부터라고 하는 그 부터의 의미가 뭐다? 그렇죠. 어떤 시작점과 어떠한 뭐가 되지? 일이 발생을 하는 일, 일이나 일이 발생을 하거나 어떤 상황이 생기는 그 근원지의 의미다라는 것들을 좀 알아, 알아주셔야지만 돼요. 다시 말하면은 사람들은 이제 도와주긴 하는데 도대체 어떤 것에서 어떤 것을 바탕으로 무엇을 기반으로 무엇을 출처로 무엇을 근거로 해서 도와주느냐? Comfort, 어떤 편안함에서 도와준다. 어떤 편안함으로 도, 도와준대요. 무슨 뭘 갑자기 뭔 얘기야? 편안함으로 도와준다는 얘기인데 뭔 편안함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약간 좀 생뚱맞게 여러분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잘 보시면요. Comfort of your living room couch. 여러분 이제 거실에 있는 소파나 아니면은 뭐다? Office chair. 즉 사무실에 있는 의자에 사무실 의자의 그런 편안함으로부터 도와줄 수 있다. 아, 다시 말하면 뭐란 얘기가 되겠죠? 그냥 거기에 앉아서도 뭐란 얘기가 되겠죠? 누군가를 도와주고 자원봉사를 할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 해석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앞에 문맥에 뭐라고 돼 있죠? 아, 집 밖을 나가거나 집이나 아니면 뭐 사무실을 밖으로 나갈 수 없는, 없느냐라고 되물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디 못 나가서도 지금 자원봉사 못 하는 거야? 라고 했는데 여기 뭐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다른 방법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방법이 뭐라는 얘기 되겠죠? 아, 이런 의자 같은데 이런 이런 데서부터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사람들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럼 이런 데 앉아서 편안하게 뭔가 사람들 이 좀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 이런 맥락을 이해하시면 이 from의 해석이 좀 더 자유롭게 되겠죠. 그냥 그래서 여, 여기에서 뭐뭐에서라고 하는 말로 여러분 좀 해석해 주시면 좋게 되겠죠. 심지어 그 에서라고 하는 말도 너 이거 어디서 들었어? 그럼 뭐 책에서 봤어. 뭐 뉴스에서 봤어. 뭐 그 에서라고 하는 말을 아시다시피 출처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겠죠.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many organizations need help with uh, administrative tasks that can be completed digitally 라고 되어 있죠. 많은 단체들은요, need help, 도움이 필요하대요. 뭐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Administ, 어, administrative task 하면 administrative task 하면 이제 행정적인 업무 하면 되겠죠. 행정 업무들인데 어떤 행정 업무다? 주격 관계대명사절로 수식해주게 되죠. Can be completed digitally. Digitally, 즉 다시 말하면 디지털화돼서 디지털로 완수될 수 있는 이런 얘기죠. 디지털로 완수될 수 있는 그런 행정 업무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다. Need help, 도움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이거 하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with라고 하는 말을 이제 보통 이제 우리 전치사 커리큘럼에서 여러분 공부를 하시다시피 소유와 동반의 의미, 이미지로서 이제 많이 공부를 하시지 않습니까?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이게 있는데 근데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이걸로 좀 해결하기가 조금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이해가 좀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 그 두 가지가 뭐냐면 뭐뭐에 대해서라는 것과 뭐뭐에 대하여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이 뭐뭐에 대해서는 이거는 관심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뭐에 대하여는 적대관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적대관계일 때는 기본적으로 against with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하셔도 거의 뭐 과언은 아니에요. against with A 하면 뭐뭐에 대하여 라는 얘기가 되겠죠. 얘랑 나랑 반대 입장에 있어서 라는 얘기가 서로 맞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뭐뭐에 대해서라고 하는 말, 이 도움이 필요하면 도대체 뭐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냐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나의 도움이 필요한, 나의 관심을 들여서 내가 도대체 뭔가에 대해서 좀, 좀 도와주고 좀 생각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게 되겠죠. 이걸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소유와 동반의 의미로 해석이 도저히 안 된다라 치면요. 이거 두 개 중에 하나예요. 무조건. 여러분의 교육과정 안에서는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른 경우가 있는데 뭐 그건 다른 경우 때는 차치하고 나서 다 다른 경우를 볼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지 않다라기보다는 뭐 일 년에 뭐 올해는 아예 없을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알아셔, 아, 아셔야 될 건 이제 소유와 동반의 이미지는 이게 제, 저희 정말 많이 사용이 되니까 이건 그냥 당연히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고 이따 또 이따 또 나와요. 이런 거에 관련된 것이. 그렇지만 이걸로 저 도저히 내가 해석이 안 되겠, 안 되겠다. 이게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실 때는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때려 넣으시면 무조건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 지금 적대관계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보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도움이 필요한데 뭔 갑자기 적대관계가 왜 나와? 그렇죠? 그럼 내가 아 관심의 대상으로서 내한테 뭘 도와줘야 되지? 뭐에 대해서 도움을 줘야 될지? 라고 생각해서 뭐뭐에 대해서라는 의미로 대입을 하시면 바로 해석이 되겠죠. 때문에 이거는 암기를 해주세요. 그냥 아예. 아시겠죠? with는 아 소유와 동반의 이미지가 아닐 경우에는 대해서나 뭐뭐에 대하여, 다시 말하면 관심의 대상이나 적대관계로 해석을 하는데 아, 문맥에 따라서 구분하시, 구분하면 되겠다. 딱 요만큼만 여러분 알, 알아두시면 돼요. 이 필기 똑바로 해놓으시고요. 이거 그냥 암기하시는 게 그때그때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게끔 암기해서 여러분이 바로 적용하시는 게 되게 편해요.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말하면 뭐란 얘기가 되겠죠? 그냥 디지털로 할 수 있는 이런 그냥 간단한 행정 업무가 뭐 컴퓨터로 뚝딱뚝딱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되겠죠. 그런 것에 대한 도움이 많이 필요하대요. 많은 이제 조직들이. 그래서 if you are a computer whiz and are working at, uh, working at a job uh, where you are supposed to look busy and uh, look busy even when you're not, virtual volunteering uh, might be the way to offer your expertise uh, or mentor someone while still taking care of your uh, while still taking care of at your desk 라고 돼 있죠. 문장이 엄청나게 긴데요. 자, 이 문장에 상당히 중요한 문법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잘 보세요. 이 문장을 여러분 좀 뭐냐 이 형광펜으로 쭉 그어두시고 해석 좀 잘 해보시면 좋아요. 자, 봅시다. If you're a computer whiz, 여기서 whiz라고 하는 말은 뭔 뜻이다? 뭐 제시어로 나와 있더라고요. 뭐 전문가라고 돼 있죠. 그렇죠? 그냥 expert라고 보시면 되겠죠. expert의 동의어쯤이라 보시면 되겠죠. 컴퓨터 되게 잘하는 사람이거나 if you are 여기에서 계속 이어지는 케이스가 되죠. You are 계속 연결되는 케이스 되겠죠. 그렇죠. 이제 병렬 구조니까.
If I'm working at a job, 어떤 제 직업군에서 일을 한다면, 근데 그게 어떤 직업군이냐 하면은요, where라고 하는 관계부사절을 수식해주고 있죠. You are supposed to look busy. 너는 바빠 보여야 되는 것 같은 라는 되겠죠. 바쁜 것처럼 보여야 되는 것 같아요. 바빠 보여야 되는 것. 여기 살짝 어떻게 보면 살짝 좀 냉소적인 관점에서 좀 글을 쓴 것 같은데 even when you are not busy가 되겠죠. 그거의 줄임말 되겠죠. 네가 심지어 바쁘지 않을 때조차도 네가 바빠 보여야지만이 되는 그러한 일을 네가 하고 있다면 이런 얘기 되겠죠. 일반적으로 사무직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컴퓨터 앞에서 그냥 뚝딱뚝딱 이러고 있으니까 아, 쟤는 뭐 하는 일도 별로 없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모니터 앞에서 그냥 타자만 치고 있는데 아, 뭐 이렇게 바쁘다고 해. 이런 일을 하고 있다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뭐다는 얘기다? 그렇다면 네가 이런 사람이라면 virtual volunteering, 즉 가상 뭐가 되겠죠? 뭐 자원봉사가 되겠죠. 그냥 이거 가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virtual이라고 하는 말을 항상 여러분 온라인 공간에서 온라인 상에서 벌어지는 이제 모든 종류의 일들을 우리가 뭐 virtual 뭐시기 뭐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어느 정도 문맥에 따라서 맞춰서 의역을 하시면 이제 온라인 자원봉사 활동 이런 식 정도로 의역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온라인 자원봉사 활동이 might be the way, 그 방법이 될지도 모른다. 뭐 할 방법이요? way to 동사 원형은 바로 위에서도 말씀드렸었죠. 항상 뒤쪽에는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way를 수식한다고 했었죠. 뭐 할 방법? Offer your expertise, 너의 전문 지식을 제공하거나 mentor someone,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해줄, 조언을 줄 그러한 방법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 멘토라는 단어는 여러분 이게 사실상 동사로도 쓰여요. 뭐 누구에게 자, 조언을 해주다, 그냥 멘토로서 어떤 조언자로서의 역할을 하다라고 하는 동사로도 쓰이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 그 일반 이제 뭐냐 한영사전에는 영한사전에는 안 나와요. 이 영영사전에만 그런 동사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전에 저 동사로도 쓰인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보통 다 영한사전 보시지 않습니까? 선생님, 멘토가 동사로 뜻이 없던데요. 근데 이게 멘토라고 하는 말의 동사의 뜻은 아쉽게도 영영사전에만 있어요. 저 왜 그런지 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이거 안 넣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조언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좋은 방법인데 뭐 하는 와중에 그렇다는 얘기죠. While still taking care of your work, 아, while still taking care of work at your desk. 네, 네, 네 책상에서, 다시 말하면 너 사무직이니까 책상에서 네 일을 여전히 돌보는 와중에, 네 일을 여전히 하고 있는 와중에 다른 사람에게 너의 전문 지식을 제공을 해주거나 아니면 뭐다? 그렇죠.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가요? 온라인 자원봉사 활동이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이 문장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문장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여기 있어요. 이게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여러분의 그 교육 과정에서는 안 나오는 건데 이게 꾸준히 나오는 문장 구조예요. 꾸준히 나오는 문장 구조. 이거 사실상 그 뭐냐 사례가 되게 많아요. 뭐 각종 심지어 고이 모의고사에도 꽤 몇 차례 나왔었던 거고, 뭐 당연히 고삼에는 이제 드문드문드문 가끔가다 나오는 건데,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이 부분의 분사구문 우리가 무슨 분사구문이라고 하냐? 이름부터 말씀드리면 이걸 현수 분사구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갑자기 뭔 소리냐, 현수분사구문. 자, 말죽거리 잔혹사 본 친구들은 뭐 현수 마음대로 해서 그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 우리가 분사구문의 종류에는 여러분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걸 기본적으로 아셔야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쉽게 말하면 그냥, 그냥 분사구문이라고 할게요. 그렇죠? 부, 부사절 이렇게 분사 써서 이제 확 줄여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 독립분사구문에 여러분 제가 비인칭 독립분사구문까지 집어넣어 놓을게요. 독립분사구문 여기까지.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이 현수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현수분사구문은 엄연히 말씀드리지만 뭐다? 이건 비문이에요. 다시 말하면은 이렇게 쓰면 안 되는 문장이라는 얘기예요. 이건 그냥 말이 성립이 안 되는 문장이라는 얘기예요. 이따위로 쓰면은 욕먹는다는 얘기인데, 이것이 통용이 되는 경우가 일반적으로 좀 이렇게 문학 작품 있지 않습니까? 문학 작품에서는 이런 스타일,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그 국어 고전이라든가 아니면 꼭 고전이 아니라 치더라도 이 국어 문학적으로도 말 이렇게 뭐야 국어 뭐냐 문법에 따르면 이게 전혀 앞뒤 호 주어와 뭐 서술의 호응 관계도 안 맞고 뭐 아예 그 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말인데 상당히 멋있게 와닿거나 아니면 어떤 그 문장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현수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제 그런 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긴 얘기를 아주 그냥 짧게 간단히 말 줄여서 말씀드리면요. 모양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무슨 얘기냐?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아시다시피 이제 부사절이 있고 이제 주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래서 부사절의 주어가 주, 부사절의 주어와 이제 접속사가 생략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주어와 접속사 생략 이렇게 되는 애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렇죠? 주절의 주어하고 부사절의 주어가 같으니까. 그래서 부사절에 생략하고 동사의 모양을 분사의 모양으로 바꾸는 게 이제 분사구문이 되겠죠. 근데 독립분사구문은 뭐냐면 제가 글자 그대로 말대로 독립이에요. 독립된 애들이에요. 근데 이 부사절의 주어하고 주절의 주어가 서로 다른데, 이 보통 주어가 다르면은 이렇게 독립분사, 아니야, 분사구문 자체 원래 쓰면 안 되는데 서로 얘는 그냥 독립된 관계라고 쳐서 그냥 주어를 그냥 살려놓고 이 앞쪽에 있는 형태를 뭐라는 얘기죠? 그냥 분사를 써주, 동사를 분사 형태로 줄여놓은 것 뿐이에요. 이걸 갖다가 뭐다? 분, 그냥 분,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주어가 서로 따로따로 독립이 돼 있는 애들이구나 라고 해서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현수분사 구문은 그럼 뭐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시 말하면 이거냐? 앞에 있는 주어하고 뒤에 앞 네모나게 치기 앞에 있는 주어하고 뒤에 있는 주어가 다 서로 달라요. 서로 다른데도 뭐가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주절이 되겠죠? 서로 다르면은 이처럼 이렇게 독립분사구문처럼 이렇게 그냥 주어를 표시를 해야 되는데 아예 주어를 그냥 표시를 안 해버리는 거예요. 부사절의 주어를. 그렇죠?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한다? 이걸 현수분사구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자, virtual volunteering이라고 하는 것이 뭐다? 그렇죠? 이게 뭐 이런 이런 방법이다라고 해서 이게 지금 주절이에요. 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게 여기까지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이 이게 주절이고, 자, 뭐냐, 종속절은 이제 부사절 이제 색깔 바꿔서 표시해볼게요. while부터가 이거 여기가 이제 이 뭐냐, 분사구문으로 줄여든 줄여든 이 부사절인데, 자, 여기 주어는 제 virtual volunteering이라고 하는 말이 주어지 않습니까? 그러면 뒤쪽에도 원래 분사구문을 쓰려면은 여기 while이 이끌고 있는 절의 주어도 virtual volunteering이라고 하는 말이 주어가 돼야 되는 게 맞죠. 그렇죠. 근데 여기다 virtual volunteering이라는 말을 주어로 놓고 생각을 해볼까? 아, 온라인 자원봉사 활동이 너의 일을 한다. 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가 일을 하고 있는 동안에 아, 온라인 자원봉사 활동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이렇게 이렇게 도움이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이, 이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럼 다시 말해 여기 미루어 짐작해서 알 수 있다시피 여기에 주어는 you라고 하는 사람이 되죠. While you are still taking care of work at your desk, 이렇게 돼야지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다? 그렇죠. 이렇게 미루어 짐작해서 알 수 있을 만한 부사절의 주어를 과감하게 생략을 해서 이렇게 분사 구문화 분사 구문화 시킨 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이걸 현수 분사 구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선생님, 전 지금 도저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데요 라고 하시면 강의 잠깐 끊으시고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요거 일 번 여기서부터 표시했던, 여기서부터 필기했던 데서부터 다시 한번 서너 번 반복해서 들으세요. 아시겠죠? 이거는 이해의 차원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제가 지금 설명드린 모양 있지 않습니까? 이 각각의 모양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원이에요. 그냥 모양 암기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의 차원이에요. 아시겠죠? 때문에 요거는 서너 차례 여러분 좀 보셔야 돼요. 그럼 선생님, 아예 그냥 몰라도 상관은 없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친구도 있을 텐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래, 아예 몰라도 상관은 없어요. 진짜. 왜냐? 여러분이 이게 어떻게든 간에 뚝딱뚝딱 대충 해서 해석은 돼요. 이 뒤쪽에 심지어 while 이후 거는 while이 이끌고 있는 이 절은 해석을 심지어 안 해도 이게 뭐 말인지는 알 수는 있거든요. 그 정도까지만 하셔도 여러분들 독해는 되게 잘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좀 학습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나왔을 때 제가 뭐 무시해도 된다라고 할 때 제가 지금 뭐 무시해도 된다고 하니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 넘어갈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걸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실제로 보면은 막혀요. 여기서부터 그냥 막 멘붕 와요. 어, 모르겠다, 뭐지 뭐지 하다가 시간 까먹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미연에 뭐 발생하는 걸 미연에 방지하고자 학습 차원에서 알아두실 필요는 있어요. 아시겠죠? 그럼 알아두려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될 수 있으면 여러분 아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필기는 꼭 해두시고 이해가 잘 안 되시 이해가 잘 안 되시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외워두기라도 하세요. 아, 이런 게 있어. 이런 이렇게 하는 거래라고 외워두시기라도 하세요. 아시겠죠? 분명히 나중에 다시 이해가 갈 수 있는 때가 옵니다. 아시겠죠? 외워두시면요. 자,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 웹사이트가 뭐 하는 거냐면 Our website lists countless virtual volunteering opportunities. Go there to find the one uh, that suits your interest 라고 되어 있죠. 뭔 얘기냐?
자, 우리 웹사이트가 리스트, 리스트는 이제 타동사로서 뭐뭇을 항목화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 항목화해놨냐면요. Countless virtual volunteering opportunities. 아주 셀 수 없이 많은, 다시 말하면 아주 많은 온라인 자원봉사 활동 기회를 이제 리스트 해놨어요. 딱 이제 리스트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너 가서 뭐 하라는 얘기입니까? 뭐 이제 부연 설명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너 가서 뭐해? Go there. 거기 가서요. To find, uh, uh, to find one. 하나 찾아보세요. 가서 하나 찾아보세요. 어떤 걸 찾아봐라? That suit your interest. 여러분의 관심과 흥미에 suit, 잘 맞는 거 하나 찾아보시라는 얘기죠. 자, with just a computer or phone, uh, you can lend your talent to anything from advocacy, uh, advocacy and human rights to education, literacy, even to organizations. 이 부분은 잠깐 제가 선, 이거 요거 제가 좀 편집 잘못돼 가지고요. 이 부분 잠깐 편집만 좀 할게요. 자, 계속 이어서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문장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with just a uh, computer or phone, uh, you can lend your talent to anything from advocacy and human rights to education and literacy, even to organizations that are not necessarily too close to home. 이렇게 돼 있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은근히 긴데 <clears throat> 자, with just a, uh, with just a computer or phone. 자, 여기서 with가 무슨 의미가 되겠죠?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 소유와 동반. 그렇죠? 도구의 의미가 되겠죠. 이걸 가지고서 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거 가지고 라는 얘기가 되겠죠. 즉 컴퓨터나 이제 전화기 가지고서 너 뭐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You can lend your talent. 너의 재능을 lend, 빌려줄 수 있대요. 누구한테요? To anything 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느 것에게나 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부터 뭐까지라는 얘기죠. From advocacy and human rights. 어떤 advocacy 하면 변호, 옹호라는 얘기가 되겠죠. 변호, 옹호, 그리고 어떤 뭐 인권과 관련된 뭐 이런 내용이 되겠죠. 여기에서부터 뭐다? education, 교육과 literacy 하면 이제 읽고 쓰는 능력 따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런 거, 그리고 심지어 어디에까지라는 얘기가 되겠죠. organization, 어떤 데 어떤 조직인데 뭐야 어떤 조직이나 단체인데 어떤 조직이나 단체 that are necessarily close to home 이라는 얘기죠. 집하고 그게 딱히 뭐 가깝지는 않은 이런 얘기죠. 그런 조직에까지 너의 뭐라는 얘기죠? 재능을 you can lend, 빌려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 necessarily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necessary라고 하는 이제 필요한이라고 하는 이제 형용사에 이제 부사가 되는데 이걸 여러분 꼭 필요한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냥 꼭 그래야지 되나 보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not necessarily 하면 여러분 아, 불필요한, 불필요하게 가깝다. 아, 이런 말이 어디 있어? 그렇죠. 이게 말 우리말로 그렇게 해석해놓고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이게 꼭 그렇지만은 않은 거라고 했으니까 아, 꼭 그게 가깝지만은 않은 곳을 얘기를 하는 거구나. 그렇죠? 가까운 데가 아니더라도 뭐 조금 멀어도 상관없는 그런 데인가 보구나. 아, 좀 먼 데가 좀 지역이 먼 곳에 있는 그런 단체라도 뭔가를 내가 해줄 수 있나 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이 때문에 necessarily라고 하는 말은 아, 꼭 그렇게 해야 되나 보구나 라고만 아시면 되고 not necessarily는 뭐다? 불필요한이 아니라 아, 꼭 그렇게는 아닌가, 그렇게는 아니어도 되나 보다. 꼭 그렇게는 안 해도 되나 보다. 꼭 그런 게 아니어도 상관이 없나 보구나.
이런 의미로 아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뭐란 얘기다? Task들은요. Task can, uh, tasks can range from making phone calls to helping, uh, making phone calls to helping get out the vote to designing a non-profit, uh, non-profit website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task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그 일이라고 하는 것들은 range from이 되겠죠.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이른다라는 얘기죠. range라고 하는 말이 뭐다? 그렇죠. 어디 range 범위라는 뜻이 되겠죠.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르다라는 얘기인데 일반적으로 다양하다, 그런 식으로 의역을 해주시는 게 제일 편해요. 즉 tasks can range, 다양해요. 뭐부터 뭐까지로 다양하냐면요. From making phone calls가 되겠죠. 즉 전화를 거는 거서 전화를 거는 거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전화를 거는 건데 뭐 어떤 전화를 건다는 얘기가 되겠죠. To helping get out the vote가 되겠죠. 즉 get out the vote, 나와서 투표하세요 라는 얘기가 되죠. 나와서 투표하세요를 도와주는 것까지, 그리고 또 어디까지? To designing a non, uh, non-profit website, 그렇죠? 이런 비영리 단체의 비영리 단체의 라고 하기보다는 뭐 비영리 어, 웹사이트 디자인 이라는 얘기죠. 디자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전화 거는 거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제 나와서 좀 투표 투표 독려 전화하는 것부터 비영리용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웹사이트 디자인까지 아주 다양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쉽게 말하면 별의별 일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stop by our website and start virtual online, uh, virtual volunteering today. 자, stop by 하면 잠시 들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잠깐 멈추다. 비슷한 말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건 drop by라고 하는 말도 있어요. 그리고 call on이라고 하는 말도 있어요. 그냥 다 잠깐 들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stop by our website. 우리 웹사이트 잠시 들려, 들러서 뭐란 얘기다? Start virtual uh, volunteering today. 오늘, 오늘 바로 뭐다? 저 온라인 자원봉사 시작하세요 라고 하는 이런 질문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일단은 독해는 마치도록 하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오늘 보셨던 지문 중에서는요, 요 부분이 있게 되겠죠. 이 부분은 알아두시면 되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미래, 이게 모든 학년에 다, 제가 고등학교, 제가 알고 있기로는 고등학교 일 학년 빼고는 일 학년 학생들한테 이런 말도 안 되는 문장까지는 나오진 않아요, 지문에. 근데 이 학년 모의고사에 몇 차례 나왔어요. 뭐 이천십칠 년에도 있었었고, 뭐, 그래요. 제가 조사해본 바로 따지면요. 제가 뭐, 아주 뭐, 뭐, 이잡듯이 뒤진 건 아니지만은 제 기억상엔 그래요. 그리고 고삼 지문에서도 솔찬게 등장을 하는 거니까 이런 게 나왔을 때는 여러분이 막 동공 지진돼가지고 뭐, 이거 이럴 수 있을 만한 소지가 상당히 높은 거예요. 아시겠죠? 특히 공부 좀 한 친구들이 되레 더 이런 거에 더 막, 막, 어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건 좀 확실하게 필기해 두시고, 이건 좀 이해가 잘 어려우신 친구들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암기라도 반드시 해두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시면 오늘 첫 번째 독해 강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